자, 지금까지 우리가 뭐뭐 배웠죠? 자, 배운 거 하나 한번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배운 게 좀 많아요. 변수라는 개념, 일단 간단한 출력문에 대해서 배웠죠. 그 다음에 변수 개념 배웠고요. 그 다음에 함수 개념 배웠죠. 그죠? 근데 자, 여러분들이 함수 개념을 한두 개 배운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함수를 배웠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프린트, 그 다음에 int, 뭐 float, 그 다음에 뭐 포맷 이런 형태로 돼 있는 거. 즉 프린트 옆에 뭐가 있었죠? 소괄호 있었죠. 그죠? int 쓸 때도 우리가 어떻게 썼어요? 소괄호 썼죠. str도 어떻게 썼어요? 소괄호 썼죠. 자, 이런 것들을 다 뭐라고 하냐면 함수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함수라 한다. 그런데 이런 함수들을 우리가 만들었나요? 아니죠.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파이썬을 설치할 때 이미 제공되어지는 함수예요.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내장 함수로 합니다. 무슨 함수? 내장 함수로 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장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든 함수가 있죠. 바로 뭐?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죠. 어떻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def, define. 그래서 a, 뭐 매개 변수도 쓴다 하면 이런 식으로 써서 그 다음에 리턴까지 했죠. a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함수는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몇 개? 지금 두 개 썼으니까 뭐를? 매개 변수를. 매개 변수를 두 개 썼으니까 인자값도 두 개 넘겨줘야 되는 거고. 어, 그런 식인 거죠. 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함수 배울 때 또 했던 게 뭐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쓰는 변수. 얘를 뭐라고 한다? 전역 변수로 한다 했죠. 함수 외부 지역에 선언된 변수. 그 다음에 이런 매개 변수도 뭐라 한다? 지역 변수로 한다 했죠. 그죠? 음. 함수 내부에 선언됐기 때문에 지역 변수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볼게요. 이런 걸 지역 변수로 한다 했잖아요. 함수 생성이 되면 그때 만들어지고 함수가 소멸되면 그때 사라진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배웠어요? 조건문이라는 개념도 배웠고 반복문이라는 개념도 배웠습니다. 그죠? 우리가 안 배운 개념이 있는데, 자, 그게 뭐냐면 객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객체라고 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객체를 배울 거예요. 자, 객체는 뭐라고 하냐면 폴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뭐라고요? 객체는 파일을 묶는 폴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보통 학생들한테 객체 설명드릴 때 많이 설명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항구가 있다고 그냥 가정합시다. 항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바다가 있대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배가 둥실둥실 떠 있대요.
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농사꾼, 농사꾼이래요. 그래서 그달에 농사가 잘 돼가지고 농작물이 해외로 수출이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배한 농작물이 총 아홉 상자가 이런 식으로 있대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아홉 상자 각각의 상자들이 세계 각지로 뻗어나가야 된대요. 그러면 자, 세계 각지로 뻗어나가야 되는 이 농작물들이, 자, 하나는 예를 들어서 싱가폴, 하나는 뭐 말레이시아, 하나는 중국, 하나는 뭐 대만, 하나는 뭐 홍콩, 막 이런 식으로 세계 각지로 뻗어나간대요. 이해가 되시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세계 각지로 뻗어나간다 하면 이 아홉 상자를 배로 실으려면 몇 번 실어야 될까요? 얘가 지금 묶여있는 게 아니라 각각 풀려있대요. 몇 번 싣는다? 아홉 번 실어야 돼요. 그죠? 그런데 이 녀석이 이런 식으로 풀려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묶여있다면, 이런 식으로 묶여있다면 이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사실 여러 사람한테 보내야 된다고 했을 때 이게 묶여있으면 당연히 안 좋겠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있는 애나 이모한테 내가 농작물을 보내야 되는데, 근데 애나 이모한테만 간다고 했을 때 이게 만약에 풀려있지 않고 묶여있다면 그러면 좋은 건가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잖아요. 한 사람한테 간다 하면 이게 낱개로 이런 식으로 있는 것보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묶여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걸 한 사람한테 보낸다 했을 때 묶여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낱개로 풀려있다고 하면 우리가 배에다가 몇 번 실어야 돼요? 총 아홉 번 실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아홉 번 싣고 끝나나요? 아니에요. 자, 항구 딱 가면 뭐 있어요? 자, 항구에 딱 도착했어요. 해당 항구에 도착했더니 몇 번 내려요? 아홉 번 내리겠죠. 그죠? 아홉 번 내리고 당연히 트레일러가 아홉 번 싣고, 그 다음에 택배라는 거는 중간 집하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또 거기서 몇 번? 아홉 번 내립니다. 그 다음에 분류를 또 해서 아홉 번 분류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택배기사 아저씨한테 아홉 번 실죠. 그 다음에 택배기사님 또 어떻게? 만약에 계단이 없대요. 그럼 몇 번 오르락 내리락 해야 돼요? 아홉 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이게 묶여있대요. 자, 그러면 일이 몇 배로 편해지는 거예요? 단순히 아홉 배 정도가 아니죠. 굉장히 편해지는 거죠. 왜? 여러분들이 요게 묶여있다고 하면 한 번만 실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항구에 그래서 뭐가 있죠? 컨테이너 박스가 존재하는 이유가 알겠죠? 여러분들 컨테이너 박스 뜯어보셨나요? 뜯어본 적은 없지만 저도 보면, 영화에서 보면 거기 안에 뭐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 들어있죠. 그죠? 왜냐면 옮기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게 여러 가지 데이터예요. 그런데 만약에 다양한 데이터라면 이런 식으로 묶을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공통되어 있는 데이터다. 즉 무슨 말이다? 묶을 필요가 있는 데이터는 묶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다시, 묶을 필요가 있는 데이터는 뭐다? 묶는 게 굉장히 좋다. 자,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묶는 문법이 제공되는데 하겠습니다. 십 분 쉬었다 할게요. 음.
뭐 물어봐요. 어, 코딩 이해가 되는데 왜 여기서 왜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코딩 이렇게 쓰는지
자, 소수를 구해야 돼. 그죠? 소수를 지금 구해야 된다. 소수가 뭐예요? 일단 소수가 뭐예요?
뭐 점 몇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죠. 그게 소수가 아니죠. 그건 실수죠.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의 약수를 갖는 수를 소수라는 거죠. 그거부터가 이해가 돼야 돼요. 그죠? 어, 그게 소수잖아요.
소수 얘기하는
아니, 소수, 호수, 소수. 소수가 그 소수점 할 때 소수 아니에요. 어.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의 약수로 갖는 수를 소수로 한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러면 자, 우리가 십일이 소수인가요? 그죠? 왜? 일과 십일만 약수잖아요. 그러면 사는 소수인가요? 아니죠. 일, 이, 사. 그죠? 소수가 아니잖아요. 일과 자기 자신을만 약수를 갖는 수를 소수로 하는. 그러면 일은 소수예요?
아니요.
아니죠. 어, 아닌 것 같은 게 아니죠. 일은 약수가 뭐예요? 자기 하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소수가 아닌 거잖아요. 이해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십일이라는 값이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려면 걔를 일부터 나누는 게 아니, 아니라 일과 십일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걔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잖아요. 우리가 아까 앞에서 뭐 풀었어요? 천의 약수 구하는 문제 풀었잖아요. 그럼 약수는 뭐예요? 어떤 수를 이 천이라는 수를 어떤 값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는 거는 그게 천의 약수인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일과 십일의 같은 경우는 십일, 십일을 일로 나누면 뭐예요? 나눠 떨어지잖아요. 십일을 십일로 나눠도 나눠 떨어지잖아요. 그럼 걔네들을 나눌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걔네들을. 그렇기 때문에 시작값을 뭘로 세팅하는 거예요? 이로 세팅하면 왜? 이부터 나눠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디까지? 십일을 하면 십까지. 십일은 나눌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num이라는 값은 십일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십일을 뭘로 나눈 거예요? 이부터 몇 가지 나눈 거예요? 이로도 나눠보고 삼으로도 나눠보고 사로도 나눠보고 오로도 나누고 해가지고 십까지 나누겠죠.
그 중에서 한 번이라도 나누어 떨어졌다. 만약에 영이다? 그러면 나누어 떨어졌다는 거는 그 수가 소수라는 거예요? 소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수라는 거죠. 나누어 떨어졌다는 거는. 그죠? 어. 만약에 십일을 소, 십일을 예를 들어서 십일 같은 경우는 아니겠지만 사, 사라 해봅시다. 기다려봐요. 사라 해봅시다. 그러면 자, 일단 일, 우리가 이부터 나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사를 이로 나눌게요. 어, 나눠 떨어지네? 그럼 사는 당연히 소수예요? 소수가 아니에요? 소수 아니잖아요. 그죠? 얘가 나눠 떨어지면 return false 할 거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return false에서 당연히 빠져나와야겠죠. 음. 당연히 return false니까 해당 수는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서 false가 이후로 돌아가서 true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false, false 되면 당연히 빠져나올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i 플러스 일을 왜 여기 있어요? 빼야죠. 왼쪽으로. 위치가 거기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여기 있어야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서 이제 정, 여기서도 return false 안 통과되고 여기서도 return false 안 통과되죠. 그러면 여기 통과되고 여기 통과되고 결국엔 여기 왔다는 건 뭐예요? 여기서 왔다는 거는 return true에서 왔다는 거는 해당 수가 뭐다? 소수구나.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이제 소수구나 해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뭐 하고요? 조건문 이용해서 이 녀석은 실행된 결과값이 뭐예요? 이십팔 넘버가 true 아니면 false죠. 왜냐면 true 아니면 false니까. 그렇죠? true 아니면 false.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제 천이라는 천의 안에 소수인지 아닌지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뭐 들어와요? i가 일부터 천까지 들어오겠죠. 그러면 얘가 그 일이 소수인지 아닌지, 이가 소수인지 아닌지, 삼이 소수인지 아닌지 얘가 알아서 판별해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결과, 즉 참인 거. 그럼 true라는 건 뭐예요? 해당 수가 소수이니까 그 카운트에 카운트가 이 조건문이 참이니까 그 카운트가 실행되면서 값이 일씩 증가되겠죠. 그죠? 그럼 소수인 값만 통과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수인 것만 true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카운트 값이 증가돼서 카운트 우리가 소수인 거를 일부터 천까지 소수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런 식인 거예요.
이거 했는데 뭐가 정답이야? 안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 저건 아,
그래서 누가 파일을 건드렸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 압축 파일을 이 압축 파일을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누가 또 건드린 거야, 그걸. 그래서 그거를 내가 이해를 찾을 수가 있다라고 밑에서 이 압축 파일을 내가 누가 건드린 거야. 그래서 내가 남의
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때문에 지금 그런 네. 위안에서 S는 합을 잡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 맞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num을 이제 i로 나눴을 때 참인 거. 그러면 참이라는 거는 나눠 떨어지니까 약수겠지. 해당 수의 약수니까. 그럼 이게 뭐예요? s 플러스 i의 약 줄임말이야. 그러면 봐봐. i 값이 뭐 들어와요? 그럼 이제 여기에는 그 약수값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처음에 영 플러스 약수 뭐 더해진 값 또 더해주고 여기다 계속 쌓아주는 거죠.
그래서 그 거기 들어가는
그렇죠. 이거 지우면 이제 요거 요거 생기고 이제 줄임 표현이 요 표현이 되죠. 이해갔지?
이거 이게 이게 이 단이 열 번째까지 나온 거잖아요. 이거 아니어도 이게 상관없는 거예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어떤 거요? 상관없어요.
이게 만약에
왜냐면 어차피 상관없는 게 여기서 i는 일 만나니까 i, i값 초기화 시켜주잖아. 그러니까 상관없는 거죠.
아, 초기화 돼요?
그렇죠. i는 일이라는 게 초기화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 이미 그냥 들어가서.
자, 다 오셨나요? 음. 자, 이어서 해볼게요. 음.